오늘은 보배의 섬으로 한번 떠나볼까 하는데요. 해마다 500만여 명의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 곳이기도 하고요. 질박한 이 뭡니까? 삶의 현장, 그리고 구성진 가락, 그 아름다운 자연 현장이 묻어나는 곳, 그 아름다운 섬으로 한번 떠나보실 텐데요.
네.
특별히 전남대학교 국악과 김광복 교수와 함께 떠나봤습니다. 지금부터 겨울여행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다가 가다가 만나는 이모 연애 홀목이 끊어져도 나는 건네.
노래가 삶이고 삶이 곧 노래인 섬. 민속이 살아 숨쉬는 보배로운 섬 진도의 소리를 찾아 떠납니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서해안 고속도로의 끝, 목포에서 50여 킬로미터를 더 달리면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섬 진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84년 진도대교가 개통되면서부터 4만여 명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섬엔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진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진돗개죠.
아유, 그럼요.
정말 귀엽죠.
아이고, 네.
강아지들이 너무 귀여워요.
예, 그렇죠.
인형 같아요. 네.
네, 저 같지 않습니까? <laughs> 자, 그렇죠. 이래봬도 예비 천연 기념물들이에요. 진도에서 태어난 모든 강아지들은 생후 6개월이 되면 천연 기념물 심사를 받게 되거든요.
예. 근데 이 또 진돗개가 저렇게 어렸을 때, 강아지 때부터 그렇게 영리하다고 하지요?
맞습니다. 백구가 대전에서 진도까지 주인을 찾아온 이야기가 알려지면서 더 유명해졌죠.
예.
근데 이게도 진돗개예요?
예, 회색빛이 돈다고 해서 제구라고 하고요.
음,
호랑이 무늬에 호구도 있습니다.
이 집은 상당히 용맹스럽게 생겼어요.
네, 요것이 바로 호구.
네.
<laughs> 잘생긴 내눈박이는요, 특히 외국에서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이게 다 진돗개예요?
맞습니다.
네.
진도개는 어떤 모습이 다를까요?
진도개는 대형견도 아니고 소형견도 아니고 중형견입니다.
아, 중요해요.
예, 예.
네, 네.
그리고 귀는 이렇게 예, 쫑긋 서야 되고, 이 황구는 이 코가 검해야 되고, 이제 백구는 검은 것도 원칙이고 다몽색도 무방합니다.
귀는 쫑긋, 쫑긋 쓰고, 아, 코가, 예, 예. 다몽색 등으로 네.
예, 예. 그리고 이 입술 이 구열이 처지지 않아야 되고, 이 입술 구열 부분이 이렇게 검게 검은 색깔을 팥색을 띠고 있어야 됩니다.
네.
국도 18호선 진도 해안도로를 따라 남쪽으로 가면 오래된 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남도석성은 고려 때 몽고군에 끝까지 저항하며 진도까지 내려왔던 삼별초군과 진도 주민들이 해안 방어를 위해 지은 성이라고 하는데요. 둘레가 600m 나누는 석성이 지금도 800여 년 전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손에 손에 이 돌을 주워다가 다시 쌓았던 이
굳건하게 쌓은 저런 성의 모습에서 정말 그 당시 나라를 지키겠다는 결연한 의지도 느껴집니다.
네.
네.
당시 배중손 장군이 이끌던 삼별초군의 생활을 어렴풋하게나마 짐작하게 하는 옛 건물들의 모습도 재현이 돼 있습니다.
네.
남도석성은 배중손 장군이 또 최후를 맞았던 슬픈 역사의 현장이기도 한데요.
네.
조선시대에도 수군의 진영으로 사용됐던 남도석성 안에는 지금도 40여 가구가 성벽을 담장 삼아 마을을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그 성 안에서 살고 계시는군요.
예.
네.
땀도
지금 근데 어디선가 이렇게 슬픈 노랫소리가 들려오는데 어디서 나는 소리입니까?
이 구슬픈 노랫소리를 따라간 곳에 마을 어르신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할머니 한 분이 구성지게 육자배기 한 가락을 뽑고 계셨습니다.
네.
나만
다들 저렇게 잘하세요, 소리를.
네, 맞아요.
서원을 하시니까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좋은 것이 많아지요. 바람 막아줘 좋고 해 얼른 안 비쳐 좋고 이렇게 뭐 무슨 일이 오면은 얼른 안 들어온 게 좋고 그 좋은 점이 많아요.
네, 김광복 교수가 직접 장구장단을 치며 소리를 더 청하자 흥에 겨운 할머니들이 둥당의 타령을 또 들려주셨어요. 둥당의 타령 들어보셨어요?
예. 지금 듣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저도 처음 들어봤거든요.
<laughs> 예.
좀 신이 나더라고요.
그래요. 국악과 교수님의 장구 소리에 맞춰서 정말 귀한 소리를 듣고 오셨습니다.
네. 네.
네.
오골라 한때는 야밤 끝나고 동네 술집은 대낮에 가자 등등에 등 등등에.
겨울 진도에서는 또 색다른 풍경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겨울에도 진도를 푸르게 물들이는 바로 대파밭입니다.
진도 대파 정말 유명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에서도 노랫소리가 들리네요.
예, 아마 아실 겁니다. 유명한 진도 아리랑입니다.
아하, 이곳에서는 진도 아리랑이 또 펼쳐지고 있군요.
예.
이 소리는 지금 그러면 이렇게 대파밭에서 일하는 분들이 부르는 소리군요.
예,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추운 겨울에 이렇게.
예, 고생하시네요.
예? 야, 근데 대파는 봄이에요.
예.
대파는 봄이에요. 예? 예.
그렇게 유명하잖아요. 네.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저전에 땅 토질이 좋고요. 겨울이면은 대파가 여기는 진도는 안 사그라지고요. 청이 더 좋아져요.
아들아이, 예?
김강복 교수님까지 팔을 걷어붙이고 수확을 하시네요.
네.
일손이 모자라요.
저도 했습니다.
예. 그래요. 예.
<laughs> 네, 쑥쑥 뽑히는 재미가 쏠쏠했는데요.
네.
대파 향도 정말 진하고요. 향긋했습니다. 진도 겨울 대파 맛 좋다는 건 소문 들어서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아이고, 그럼요. 예.
허리가 좀 아프다 싶을 때쯤 어디서 또 진도아리랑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
뱅뱅뱅 돌아라 이웃집 총각놈 잠 못 자게 많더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그나저나 일은 언제 하시겠어요? 노래만, 소리만 저렇게 하고 계시면 어떡하려나요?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서방님이 오신다길래 옷을 홀라당 벗고 잤더니 서방님은 오시지 않고 설사병만 났더라.
<laughs> 가사도 참 재밌어요.
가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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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정말, 유은정 씨가 요즘은 이런 소리를 참 들을 수 없는데, 정말 흔치 않은 그런 소리를 듣고 왔습니다. 역시 진도답네요.
맞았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긴 모래사장이 조금은 을씨년스럽게 느껴지는 겨울 바닷가. 이곳 갯마을 사람들에게 겨울바다는 잠시 여행을 떠나온 사람들의 낭만과는 거리가 멉니다. 섬 사람들에게 겨울바다는 치열한 삶의 바다였는데요.
네.
마침 포구에서 바닷일을 나가는 배가 있어서 저희도 동승을 좀 해봤습니다.
네. 저 배는 또 뭘 잡아올까요?
자, 함께 보시죠.
네.
겨울 바닷바람은 육지보다 더 매서울 텐데요. 여기선 요즘 어떤 걸 잡으시나요?
그러게요.
네, 궁금하시죠?
네. 빨리 좀 말좀 해주세요.
짠!
네.
<laughs> 아시겠습니까? 이 넓은 바다가 전부 굴밭인데요.
아, 굴요?
예, 굴 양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이 제철이라서 매일 저렇게 나와서 수확을 하신다고 하네요.
아, 지금 수확하고 계시는 거죠? 줄줄이 올라오네요.
네, 보기만 해도 좋으시죠?
예. 네.
<laughs> 굴이 정말 실했는데요. 이맘때 수확하는 굴은 알도 꽉꽉 차 있다고 합니다.
그러게요.
이게 여성들 그 미네랄 이거 그렇죠. 완전 미네랄
진흙이에요?
네.
이 팩으로 바르고
예.
진도에서도 강계 앞바다는 갯벌이 좋아서 온갖 조개들이 잡히는 곳인데요.
그래가지고
굴맛도 최고로 친다고 합니다.
네.
야, 이거 이렇게 이래 많이 물까지네.
엄청 길죠?
이게.
아, 침으로 가네, 저건가?
야, 이게 여기다 이제 여기다 진도 홍주 한 잔 먹으면 아주 그만이요.
아, 그렇죠. 진도에도 홍주가 있었죠.
네, 맛있네요.
예.
아유, 맛있는 굴맛 볼 생각에 노래가 절로 나오시나 봐요.
예, 저 춤도 췄습니다. 어깨도 그냥 들썩거리더라고요.
홍주 생각에.
아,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이 강계 포구에는 굴구이 집들이 길게 늘어서 있는데요.
네.
막 수확해온 싱싱한 굴류를 관광객들에게 바로 팔기도 하고요. 또 즉석에서 장작불에 굴구이를 들기도 합니다.
와.
자,
이야.
군침 도시죠?
네.
이렇게 살리던데,
저게 전부 다 굴 아니에요, 지금 저 안에 있는 게.
네, 맞아요.
자, 그건 크겠다.
이야.
오,
우와, 저 색깔 보세요. 빨간 살이 통통한 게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네요.
난 굴이 아니다. 정말로 이거 먹으면 참 이
맛을 한번 봐야 될 텐데.
네, 교수님이 먼저 맛을
고단백질이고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한번 넣어볼까라, 입속으로?
예.
보셨습니다.
뭐, 이거예요.
<laughs> 말이 안 나오죠.
좋습니다.
네.
예.
하나 맛보시더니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으셨네요.
얼마나 드시려고?
네, 저게요. 지금 단돈 10,000원이면 저렇게 싸주시거든요.
아, 저렇게 많이요?
네, 그 신선한 바다내 느껴지는 게
네.
이거를 넣어서 이렇게 올리면 까시면.
외국의 정말 별미더라고요.
그죠? 이렇게? 아, 이거 좀 길고 맛있게 생겼다. 이제 말라. 아주 싱하게 생겼네.
진국인데요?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좀 덜어놔 보십시오. 자, 오.
다 드시고 이제 하나 남은 거.
근데 맛이 그냥 그 쫄깃쫄깃하지요? 그지?
네.
예. 말년에 뭐, 이 조개들이 있고.
아, 지금도 침이 넘어가는데요.
네.
강계포구에 물이 빠지면 또 바닷속에 옹달샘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아, 그래요?
갯벌 한가운데서요, 약수가 솟아나는 갯샘이래요.
아, 정말요?
네.
샘이라지만 그래도 바닷물에서 짜지 않을까 싶은데? 직접, 아, 네네.
제가 맛을 좀 봤습니다.
짜지가 않아요.
아, 진짜로요?
신기하네요.
진심입니다. 짜지가 않더라고요.
오, 신기하네요. 어떻게 바다에 저런 샘이 있을까요?
예. 60년대까지만 해도요, 마을 사람들이 식수로 사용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진도에 가면 꼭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구성진 우리 가락을 따라 찾아간 보배섬 진도. 그 섬엔 굽이굽이 삶의 고개를 어깨춤추며 돌아 넘어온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민속에 보고 진도에서 보물처럼 귀한 추억들을 만들어 보세요.
네. 네. 진도대교의 모습을 끝으로 보셨는데 저 진도대교 때문에 사실 진도가 요즘은 섬으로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나저나 이 진도 여행을 하고 오니까 남도의 여행의 묘미는 무엇보다도 보는 것보다는 느끼는 그런 즐거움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특히 이 진도의 소리가 참 구성졌는데요. 진도에서는요, 어느 마을에서든지 노래 한 대목을 청하면 그 즉석에서 진도만의 그 남도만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데요.
다들 소리꾼이세요.
예, 맞습니다.
네.
아까 들으셨죠?
예.
또 오는 4월 17일부터 이틀간은 바닷길 축제가 열립니다. 바닷길이 갈라지는 진도 신비 축제이기도 한데요. 꼭 가셔서 신비의 그 광경도 한번 보시고 아까 보셨던 굴구이 지금이 제철이라고 하니까요.
네.
이만큼 주십니다. 10,000원이면 10,000원의 행복까지 함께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좋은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예, 생방송 KBS 네트워크 오늘은 빛고을 광주에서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은 2시 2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